철야정진 한 분들도 있어서 오래 얘기 안 하고 금방 끝낼게요. 오늘이 이제 새해가 돼서 갑진년이 되었습니다. 갑진년. 그리고 지금 이달이 갑자달이에요. 그리고 오늘이 갑자일입니다. 월은 갑자월이고. 그래서 본래 갑이라는 거는 갑을병정 시작하는 거잖아요. 갑은 시작하는 거거든요. 아주 춥고 얼음장 같은 곳에서 새로운 희망이 막 피어오르는 게 갑이에요. 시작하는 날이에요. 본래 육십갑자도 갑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갑자부터 해가지고 개해로 이렇게 끝나요. 그래 어제가 개해일이었고 오늘이 갑자일이라서 날짜도 새로 시작하는 날이고 월도 시작하는 월이고 년은 이제 10년 중에 새로 시작하는 년이죠. 10년 주기로 또는 12년 주기로 기운이 변하는데 새로 시작하는 갑진년, 또 갑자월, 갑자일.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2024년은 새로 태어났다. 새로 태어났어요, 여러분들이. 어제 나는 죽었다. 어제 2023년, 23년에 나는 죽었다. 이미 슬러 죽었어. <laughs> 여러분들은 죽었어. <laughs> 그리고 오늘이야말로 갑자 24년 여러분들은 새 몸을 가지고 새 마음으로 새로 태어났어요. 새로 태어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과거는 청산하라. 지난 생 거 연연하지 말라. 성공도 연연하지 말라. 과거에 뭐 현대차도 다니고 삼성전자도 다니고 뭐 서울대도 나오고 엄청 잘했으면 뭐해? 지금이 중요하지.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 번 성공해서 자신감 뿡뿡하고 그러지 말라. 오만하지 말라. 새로 시작한다. 또 내가 의기소침할 수 있잖아. 나는 학교도 못 나왔어. 뭐 하는 것 되는 것도 없어. 돈도 별로 없어. 빚만 잔뜩 있어. 몸도 아파. 나이도 많아.
다 청산하여라. 청산하고 새로 태어났다. 내가 나이가 77세라 해도 새로 태어났다. 마음이 <laughs> 몸은 아직 77세일 수 있어도 새로 태어났어요. 새로. 갑자로 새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가 전에 마음의 상처가 많았을 수 있어요. 삶이 힘들면 상처도 많아요. 또 잘못한 것도 이래서 치이고 저래서 치이고 그래서 의기소침한 것도 있어요. 그것들도 다 벗어버려라. 다 벗어버리고 당당하게 새로 태어났어요. 우리는 어떻게 태어났느냐? 전에는 업으로 태어났어. 2023년까지는 업생이었어. 업생. 업으로 살아왔어요. 업으로 살았으니까 마음대로 안 됐지. 그러면 24년은 무엇으로 태어났느냐? 뭘로 태어났어요? 어디로 태어났어요? 여러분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나요? 2024년에? 그럼 응애응애 해야지. <laughs> 응애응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2024년에 새로 태어난 여러분들은 불구소생자. 부처님의 입, 부처님에게서 어머니의 자궁이 아니라 부처님의 입을 통해서 나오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새로 태어났는데 불구소생자로 부처님의 입에서 나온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부처님의 입으로 새 삶을 갖게 된 거예요. 2024년. 그래서 과거에 업생은 버리고 불구소생자니까 원생이죠. 원생. 원력을 이루러 이 세상에 오셨다. 2024년부터는 이제 내 원력을 실천하는 원생을, 원력을 실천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자. 그래서 삶의 지향점, 목표점이 과거에는 재물의 성장, 성공이라는 게 돈 많아지는 걸 바라잖아. 뭐 여러분들 공무원 합격도 안정적인 재물이고 뭐 다 결혼도 뭐지고 다 자식 낳는 것도 돈 많아 다 그런 걸 하는데 그거는 업생에서 나는 거예요. 업생. 업생은 무욕, 성욕, 식욕 이런 걸로 살아가는 거예요. 원생은 원력으로 살아가는 거죠. 원생은 부처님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중생을 부처님으로 받들어 모시고, 여러분들의 집에 같이 사는 이제 배우자가 업생일 때는 지긋지긋해. 업생이 되면 지긋지긋. 처음에는 눈 맞아서 좋죠. 20대 때는 잘 모를 때잖아. 그냥 같이 보면 얼굴 보면 좋고 그랬어. 그런데 이게 이제 같이 살면 업이 드러나잖아. 그럼 얼마나 또 싸워요. 그렇게 엄청 싸워. 매일매일 엄청 싸워가지고 이제는 뭐 달관했나? <laughs> 싸우는 것이 지나쳐서 이제 달관해서 그렇고 하면서 또 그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역시 이제는 여러분들의 배우자는 도반이 되어라. 도반. 이제부터는 배우자가 나의 영적 부처님의 원생으로 태어나서 같이 불교대학 다니고 같이 봉사하고 같이 기도하고 도반이 되어라. 그게 잘 안 되면 그래도 도반이 되도록 축원이라도 해라. 매일매일 축원하기를 우리 집 거사, 우리 집 보살이 함께 도반이 되어 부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발언을 하여라. 역시 배우자만 도반이냐? 아니다. 자식은 더 이상 자식이 아니에요. 어제까지 자식이에요. 어제까지. 여러분들 자식에 대한 애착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뱃속에서 나와서 내가 키우고 돈 주고 다 해서 해놨어. 그만큼 키웠잖아. 그래서 내 것이라는 내 것이라는 아소, 이것이 너무 커요. 그걸 버리고 자식이 아니다. 자식이라고 부르지 말라. 내 아들, 딸이라고 부르지 말라. 나의 도반이다. 아들, 딸도 나의 도반이다. 이생, 갑진년부터는 여러분들이 자식은 더 이상 자식이 아니고 도반이다. 친구다. 영적 도반이다. 함께 부처님의 공부를 참 지혜를 닦아 나아가는 대자비심을 만들어 나아가는 그런 도반이지. 부모 자식은 여러분들이 본래 수평관계거든요. 부모하고 자식은 15살이 넘으면 그 다음부터는 수평관계가 돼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안 그렇잖아. 나이 죽을 때까지 자식은 아랫사람으로 생각하잖아요. 한국 사람은 유교 문화다 보니까 더 그래 심해. 이게 부모를, 아니, 자식을 저 이렇게 내 발 밑에 있는 이걸로 생각을 하니까 자식이 내 마음대로 움직여지기를 바라는 거죠. 자식이 잘 되길 바라고.
사람이 살다 보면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좀 잘못할 수도 있고 잘 안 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자식이 잘못되면 부모가 너무 괴로워. 왜냐하면 내 밑에 것으로 생각하니까 그래요. 자식은 친구다. 도반이다. 자식은 도반이에요. 어제까지는 자식이 나의 권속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오늘부터는 자식도 나의 도반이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게 이전의 상처, 이전의 경험, 이런 것들은 다 싸그리 던져버리고 새로 시작을 해야 돼요. 새로. 그래야지 갑진년 다운 거, 갑자월 다운 거예요. 그래야지 신정 1월 1일 다운 거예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다 버려버리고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로. 자비와 지혜는 딴 게 아니에요. 배려죠. 상대를 배려하는 거예요. 자식을, 도반을 배려하는 거예요. 배려하려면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이해 없이 어떻게 배려가 있겠어요. 공감해줘야 돼. 공감하고 이해하고. 그러면 말씨가 상냥해야 돼요. 말씨가. 말씨가 무슨 교관도 아니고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군대가 아니에요. 말이 상냥하게 친절하게 얼굴은 항상 웃어야 됩니다. 웃어야. 웃음이 넘쳐야 돼요. 이게 사람에 따라서 여름생은 좀 잘 웃을 수 있어요. 제가 여름생이다 보니까 웃음꽃이 항상 있어요. 근데 겨울생은 잘 안 웃을 수가 있어요. 보면 꽁꽁 얼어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꽃꽂이 하세요. 꽃꽂이 해야 돼요. <laughs> 겨울생이도 꽃 꽂고 이렇게 거울 보면서 웃는 연습을 자꾸자꾸 해야 돼요. 웃는 연습을. 이전의 삶은 지나갔다. 새 삶은 밝다. 어두움, 의심, 걱정 날려버려라. 의심, 걱정 이런 것들은 부처님의 힘으로 자비, 지혜로. 얼굴에는 근심, 걱정. 여기 이 주름 있으면 안 돼. 여기 이 주름. 여기 이런 주름 있으면 안 돼. 이런 주름. 이런 주름하고 이런 주름이 이거는 그 말고 있잖아. 경직된 이 말을 말하는 웃으면 생기는 건 약간 느낌이 달라요. <laughs> 제가 말한 이런 주름은 이렇게 그 무슨 뭐 사무관처럼 고지식하니 이렇게 뚝 이러고 있어. 뭐 고지식하니 깊어. 웃어서 생기는 건 웃을 때 생기는 거지. 그냥 있을 때는 없어요.
이렇게 요런 거 맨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게 여기에 이렇게 세로 주름이 생겨요. 펴야 된다, 펴야 된다. 안 펴지면 저 제니스 성형외과 가가지고 <laughs> 거기서 피고 와라. 다림질을 좀 해라, 다림질을. <laughs> 다림질. 웃으면서 이렇게 보면 그러면 그래서 웃는 연습을. 그리고 말씨가 항상 치즈 좀 발라라, 말에. <laughs> 말에 치즈를 좀 발라야 돼. 이렇게. 말에 치즈를 발라서 조금 느끼하게 그렇게. 아니 이제 잘 안 되는 사람에게 하는 말이에요. 본래 친절한 사람은 괜찮은 거고요. 잘 안 되는 사람은 될 수 있으면 아, 내가 말을 좀 느끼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중화가 되죠. 상냥하게 상대를 이해하는 말투로 바로바로 쏘아붙이지 말고 상대방 표정 보면 돼요. 상대방이 나랑 대화하는데 경직돼 있다. 이러면 여러분들도 경직되게 말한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웃으면서 편하게 대해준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편하게 해줬기 때문에 상대방이 편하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쌈닭 같은 사람들도 의외로 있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이 생을 살면서 그래도 행복하게 살아야지. 한시 1분 1초라도 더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해야 되지. 서로 그렇게 뭐 자꾸 그렇게 신경 쓰고 해서 뭐 하겠어요? 그래서 상냥하고 친절한 해야지 이것이 이해와 배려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나는 너를 이해해. 그런데 명령어야. 그러면 이해하는 게 아니죠. 나는 널 배려해. 그러면서 하는 게 짜증이나 불평이야. 너 왜 이러니? 왜 청소도 안 하니? 뭐하니? 왜 맨날 게임만 하니? 맨날 폰만 보니? 그렇게 맨날 나쁜 것만 톡톡톡톡, 무슨 닭도 아니고 톡톡톡톡톡 이렇게 <laughs> 쪼고 쪼고 이러는 게 아니고 잘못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여도 즉 그 즉시에 말하지 말고 잘하는 것을 칭찬해라. 아무리 집안을 너저분하게 해놓고 있어도 야, 이게 너저분하게 이렇게 있으면 뭐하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잘하는 게 있는 것을 칭찬해라. 왜 이렇게 잘생겼니? 이러면서 <laughs> 할 말 없으면 아, 너무 잘생겼다 하면서 왜 이렇게 먹는 것도 그렇게 많이 먹으면 뭐하니? 많이 먹어야 된다 이러면서 잘 맛있게 먹어라 이러면서 이렇게 좀 옷을 추리하게 좀 입어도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입는 옷을 이렇게 센스 있게 입니? 라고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옷을 바꿔 입어요. 자꾸 못 입는다 못 입는다 하면 처음에는 불만 있다가 나중에는 더 못 입는다니까. 관심 없어진다니까.
그런데 조금이라도 더 예쁘게 입는다, 잘 입는다, 어떻게 멋있니, 어떻게 너는 그렇게 잘생기고 깔끔하니, 그렇게 해주면 오히려 더 외모에 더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더 노력을 해요. 자, 그래서 2024년은 새 삶을 받았다. 새 삶을. 정말 갑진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여기까지 쭉 나가는데 쭉 올라가는 그런 때거든요. 온도가 쭉 올라가는 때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새 삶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과거 하던 대로 업생 그대로 그냥 뭐 오늘이나 내일이나 다른 게 뭐 있나 그러면서 이제 그 인생 한탄이나 하면서 내가 잘못 누구 나 만나가지고 누구 잘못 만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부모 잘못 만나서 배우자 잘못 만나서 자식 잘못 만나서 맨날 심지어 스님까지 탓하고 스님 잘못 만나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 과거는 다 끊어버리고요. 이제는 갑진년 진짜 값지게 쭉 더 과거는 청산해야 됩니다. 좋은 것도 다 청산하고 나쁜 것도 다 청산하고 1월달은 천지팔량 신주경 독송 열심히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계획을 세우세요. 20년 후의 계획. 새로 태어났으니까 새 삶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장기 계획, 초장기 계획은 다음 생이고요. 초장기 계획은 다음 생. 다음 생도 계획 세워야죠. 그리고 이 장기 계획, 중장기 계획은 20년, 30년이에요. 내가 80이 되고 90이 되고 중장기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그리고 단기 계획, 2022년, 2024년에서 5년, 6년 뭐 할 것인가? 저는 계획이 있어요. 저는 계획. 저기 옆에 땅을 사는 게 계획입니다. <laughs> 저 옆에 우리 아내, 우리 땅이 아닌 데가 있어. 아이, 이러면서 이제 <laughs> 우리 땅이 아닌 데가 있어. 저 주택이 우리 땅이 아니야. 그래서 저를 이제 오래 사는 게 또 목표예요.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제 황룡사의 운이기도 하겠죠. 뭘 매입하거나 거래량이 엄청 많은 운이기도 해요. 그래서 마땅히 2024년이나 5년에는 충분히 매입하고 아니면 더 나간다면 여기 한 50평 정도 더 늘리고 뭐 그렇게 하면 제 계획입니다. 계획. 이룰 수 있을까요? 네. 뭐 그것만 하면 안 되겠죠. 더 강의도 열심히 잘하고 제 강의도 5년 전 강의보다 지금 강의가 더 나은 것 같지 않아요? 네. <laughs> 지금보다 또 5년 후 강의가 더 나아져야 되고, 또 우리 절의 프로그램도 기도도 작년, 재작년 기도보다 올해 기도 그래서 훨씬 좋고, 올해 기도보다 내년 후년 기도가 훨씬 더 좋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새로 태어났다 생각해서 함께 새로 새 삶을 일구는 그런 나날을 만들기 바랍니다. 네. 네, 신년 법회 사홍서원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나 번뇌를 다 끊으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리다. 산회가 하기 전에 오늘 날씨가 비도 오고 그래서 일출 볼라 했더니 하늘이 좀 방해하네? 이런 장애도 있을 수 있죠. 떡국은 끓였나요? 가서 떡국은 끓였고 떡도 했으니까 떡국도 배불리 드시고 떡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산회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은 비록 이 자리에서 헤어지지만 마음은 언제라도 떠나지 마세. 거룩하신 부처님 항상 모시고 오늘 배운 높은 법문 깊이 새겨서 다음 날 반갑게 한 마음 한 뜻으로 부처님의 성전에 다시 만나세. 성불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그 뭐지? 그 설판을
네.
이제 정초 설판 있고 그 다음에 초팔 설판 있잖아요.
네.
그 이번에는 설판을 땅 한 평 사기 불사로 해서 지금부터 해가지고 부처님 오신 날 그때까지 그 뭐지?
까지.
어차피 저거 하시는 분은 그 설판 대체로 하시는 분은 초팔 설판도 하고 정초 설판도 하고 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 30만 원, 30만 원 해서 그러는데 한 평 0.1평 해서 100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땅 사기 불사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설판 제자들한테도 설득을 좀 해서
네. 100만 원. 네. 그럼 설판을 100만 원으로 하라고 초팔까지.
그 땅 한 평 해서 정초랑 그거를 부처님 오신 날을 그렇게 하는 게 어떨까?
네. 네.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정초하고 초팔하고 설판을 따로 받지 말고, 네.
네, 그 설판을 모두 다 땅 한 평으로 하시라고 그렇게 설판 하셨던 분들한테 그렇게, 그것도 이제 땅 설판이니까 땅 설판 제자야.
그거를 다시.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땅 불, 현수막을 땅 불사 설판제자, 땅 매입 불사,
네. 네.
부처님 불국토 조성 설판제자.
선생님, 문구를 선생님 확정해가지고.
확정? 보살님이 확정하세요. 불국토 조성 옆에 동 해서 땅 매입 이렇게 <laughs> 똥 옆에 가로쳐서 불국토 조성 가로쳐서 땅 매입 설판제자 이러면서 그럼 괜찮지 않나?
네.
네. 네.
생각해야지. 아침에 공양.
우리가 새벽에 오면 지신경이 공양 안 하잖아.
그러니까 청수를 공양으로 생각하셔야지.